그 프로필을 보니까 정말 다채로워요.
네, 네.
<laughs> 그 전에는 철거민 대책위원회 지원 활동 뭐 이런 것도 하셨네요.
제가 이십 대는 어, 봉천동, 신대방동, 신정동, 난곡 이런 달동네, 뭐 우리 이 기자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구십 년대 초반에 재개발 바람이 확 불었고 대규모 재개발, 예, 신림 봉천 그쪽에서 철거 반대 투쟁, 그다음에 주민들과 함께 아이들 공부방, 또 타가소, 또 뭐 민중교회라고 하는 교회, 이런 곳을 지원하고 함께하는 활동을 이십 대에 쭉 했습니다.
네. 네. 신림 봉천. 네. 네.
구십 년대.
네.
예. 그리고 어, 이천 년이 되면서 민주노동당.
네.
십 년 단위로 딱딱 끊어집니다.
음.
민주노동당부터 진보정당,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 로스쿨을 갔고 이천십삼 년에 변호사가 됐고.
네. 이 경력을 듣다 보니까 이 한동훈 위원장 어제 이게 따로 말씀을 하시던데 걸어온 길이 전 극과 극이에요.
예. 네, 네, 네. <laughs>
<laughs> 어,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뭐 대학 때 이렇게 사법 어, 시험에 합격해서 검사로 쭉 거의 뭐 꽃길이라면 꽃길일 수 있죠.
네, 예. 꽃길이죠. 금수저 꽃길.
네. 네, 근데 우리 저기 변호사님은 약자와의 동행을 해오셨네요.
예, 뭐 저는 뭐 영세 자영업자의 아들로 <laughs> 태어나.
<laughs> 네.
뭐 한동훈 위원장이 보기에는 저는 뭐 향소 부곡 출신으로 보이지 않을까. <laughs> 예전 말로.
<laughs> 뭐 그럴 수도 있겠죠.